어? 안녕하세요. 어, 이쁘다.
아,
어, 죄송해요. 제가 너무 서툴렀죠? 이런 거 다 숨기는 거 잘 못해요. 너무 이뻐서 순간 머리가 하얘졌잖아.
좀 봤습니다. 아, 어색하네요.
나도 어색해요.
아,
그쪽만 어색한 거 아니야. 부끄러워하지 말아요.
아,
잠깐만, 나 머리, 머리 좀 만져야 돼.
머리? 오, 머리.
왜 이렇게 부끄러워해요? 부끄러워하지 말아요.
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. 네.
부끄러울 필요 전혀 없는데. 어, 어떤 음식 좋아해요?
꽂힌 음식? 어, 요즘 꽂힌 음식은,
음식 안 가리는구나. 나도 음식 안 가리는데.
음,
그 부분은 공통점. 찾았다. 요즘에는 굴이 제철이잖아요. 당신 얼굴.
아, 미모, 미모 대박이다. 감사합니다. 어, 예.
귀여워. 웃는 게 참 이뻐요. 그 누구보다.
아, 목이 타네.
자꾸 쳐다보지 마세요. 키스할 뻔했습니다. 어, 어, 죄송해요.
형, 이거 꺼도 돼요?
자꾸 그렇게 쳐다보면 너무 아름다워서 저도 모르게.
이거 너무.